지난주 우리나라 역사에 길이 남을 또 하나의 사건이 있었습니다. 헌법재판소에서 대통령 탄핵을 인용한 것입니다. 그동안 대통령의 계엄 선포 이후 나라 안팎은 큰 혼란에 빠졌습니다. 사회는 두 진영으로 갈라져 서로 대립하고 다투었고 그 갈등은 때때로 폭력으로까지 번지기도 했습니다. 이제 대통령 탄핵이 인용되었지만 앞으로의 방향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이제 나라가 더 큰 혼란과 분열 속으로 들어갈 것인지 아니면 대, 새로운 대통령 선출을 통해 대통령 중심으로 안정과 회복의 길로 나아갈 것인지 우리는 기도하며 지켜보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우리는 이 나라를 위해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이념의 벽을 넘어서 서로 대립하던 사람들이 화해하고 연합하여 나라의 안정과 회복을 이루도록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를 구해야 할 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나라를 위해 더욱더 부르짖으며 기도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 나라를 위해 기도하며 나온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 앞에 나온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새로운 은혜와 새 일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사야 사십삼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은 바벨론 포로로 고통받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위로와 소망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도 동일하게 주시는 하나님의 살아있는 음성입니다. 며칠 전 삼월의 찬 공기를 맞으며 아파트 단지 사이를 지나서 교회로 오는 길에 나뭇가지마다 작은 새싹들이 조용히 고개를 들고 올라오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아직은 두꺼운 옷을 꼭 여매야 할 만큼 차가운 바람이 불었지만 그 작은 생명의 징후를 보는 순간 마음속 깊은 곳에서 아, 봄이 오고 있구나 하는 기대가 솟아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렇게 작고 연약해 보이는 새싹 하나를 통해서도 새 일을 시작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말씀 십구 절의 선언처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하나님은 고통과 절망의 시간 한가운데서도 새 일을 준비하시고 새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께서 행하실 새 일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작은 변화 속에서도 우리의 삶 속에 다가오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며 믿고 기대하고 순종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새 일을 시작하시고 새 길을 여시며 새로운 생명을 피워내시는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새 일은 과거의 구원을 기억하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 포로에서 해방될 새로운 구원의 역사를 약속하시기 전에 먼저 과거에 그들의 조상이 직접 경험한 출애굽의 기적을 떠올리게 하십니다. 십육 절입니다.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의 길을 큰 물 가운데 지름길을 내고. 바다, 여기에서 바다는 홍해를 가리키죠. 인간의 힘이나 배 없이는 도저히 건널 수 없는 혼돈과 두려움, 죽음의 상징으로 여겨지던 바다입니다. 큰 물, 여기서 큰 물은 제어할 수 없는 폭풍 같은 물줄기, 사람의 능력으로는 길을 만들 수도 빠져나갈 수도 없는 절망적인 상황을 가리킵니다. 이처럼 고대 근동에서는 바다가 혼돈과 죽음의 상징입니다. 그러나 바로 그 바다와 큰 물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길을 내신다고 합니다. 질서를 창조하시는 하나님, 혼돈 속에 새로운 길을 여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십칠 절입니다. 병거와 말과 군대의 용사를 이끌어내어 그들이 일시에 엎드려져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하였느니라. 계속해서 하나님은 출애굽의 홍해 사건을 떠올리게 하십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에서 하나님께서 바닷길을 여시고 애굽의 군대를 그 안에 몰아넣으셨던 장면입니다. 강력했던 병거와 군대가 꺼져가는 등불처럼 무력하게 사라졌습니다. 고대 세계에서 병거와 말은 군사력의 상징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강력해 보이는 세력도 하나님의 손 앞에서는 무력하고 덧없는 존재일 뿐입니다. 일시에 엎드려져 일어나지 못하고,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어진 완전한 구원과 보호를 뜻합니다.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하였느니라. 조용하지만 결정적인 하나님의 심판과 승리의 확실함을 보여줍니다. 홍해를 가르시고 애굽의 군대를 물리치셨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이 포로로 잡혀있는 바벨론의 권세도 무너뜨릴 것임을 분명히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과거의 구원을 기억하게 하심으로 현재의 고난 가운데서도 미래를 향한 소망을 품게 하십니다. 히브리어로 길을 내시는 자, 여기는 현재 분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분사라는 것은 과거에 끝난 것이 아니라 현재에도 진행되고 있음을 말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이것은 하나님이 과거에만 역사하신 분이 아니라 지금도 여전히 길을 내시고 계시는 하나님이심을 나타냅니다. 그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절망 한가운데 길이 없다고 여겨지는 그곳에 길을 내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홍해와 같은 순간들이 있습니다. 앞은 막혀있고 뒤에서는 두려움이 쫓아올 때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길을 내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교회도 코로나 어려운 시기를 지나며 작년 말까지 참으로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몇 년 동안 함께했던 여러 가정이 한 가정씩 한 가정씩 이사를 떠났고, 작년에 새롭게 방문하신 스무 가정 중에 등록하여 열심히 다니는 가정은 한 가정도 없었습니다. 목회자로서 참 많은 기도를 드렸습니다. 매일 십자가를 바라보며 하나님, 이 위기를 이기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로 이 시간을 지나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부르짖었습니다. 그러던 중 작년 구월부터 새벽에 두 분이 나오기 시작했고 함께 기도하며 새벽 기도회를 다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또 작년 구월부터 상가 중심으로 전도하며 주님, 우리 교회에 믿음의 동역자를 보내주십시오 기도하고 전도했습니다. 하지만 십이월 말이 되고 일월 첫 주가 되어도 등록하여 함께 예배하는 분은 한 분도 없었죠. 하지만 감사하게 일월 둘째 주에 두 분이 등록해 주셨고 이월 첫째 주, 둘째 주에는 모두 다섯 분이 등록해 주셨습니다. 감사한 것은 올해 등록하신 분들은 지금까지 모두 열심히 예배에 참여하여 신앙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저에게 이천이십오 년 일월과 이월은 하나님께서 홍해 가운데 길을 내셨던 그 은혜를 다시 체험한 구원의 시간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과거의 은혜는 미래의 소망을 여는 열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전에 경험한 구원을 기억하게 하심으로 지금 이 순간에도 그 동일하신 하나님이 일하고 계심을 믿게 하십니다. 여러분도 과거에 우리를 도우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떠올려 보십시오. 그 은혜의 기억이, 기억이 오늘 우리의 믿음을 붙들고 내일의 소망을 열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새 일은 과거에 머무르지 말고 새 일을 기대하라입니다. 하나님께서 시작하시는 새 일은 단순히 과거의 반복이나 연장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전과는 전혀 다른 차원의 역사, 새로운 창조의 시작입니다. 십팔 절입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여러분, 참 놀라운 말씀 아닙니까? 바로 앞에서는 출애굽의 구원을 상기시켰던 하나님께서 이제는 그것조차 잊으라고 하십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과거의 역사를 부정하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때의 은혜보다 더 크고 놀라운 새 일을 하나님께서 행하시겠다는 뜻입니다. 과거에 머무르지 말고 미래를 향한 믿음을 품으라는 하나님의 초청입니다. 매튜 헨리 주석에 하나님은 과거에도 놀라운 일을 행하셨지만 이제는 그보다 더 큰 큰 일을 행하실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과거의 틀 안에 우리의 믿음을 가두지 마십시오. 물론 과거에 받은 은혜는 귀하고 소중합니다. 하지만 그 은혜에만 젖어 과거에 머물러서는 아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과거에 갇힌 분이 아니라 미래를 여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십구 절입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여기서 보라는 단순한 감탄사가 아니라 주의 깊게 보라, 놀란 일이 시작된다는 하나님의 강한 초대와 선포입니다. 그리고 새 일은 단순한 변화나 축복이 아닙니다. 완전히 새로운 창조요, 새로운 시대요, 새로운 출애굽을 의미합니다. 과거의 틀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전혀 새로운 구속의 역사입니다. 자연의 질서를 뛰어넘는 창조적 구원, 인간의 상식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기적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광야에는 길이 없는 곳이고요. 사막은 물이 없는 곳입니다. 인간의 능력으로는 도저히 길도 낼 수 없고 생명을 유지할 물도 찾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불가능의 자리에 길을 내시고 강을 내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지금 여러분의 삶이 광야처럼 메마르고 사막처럼 황폐하게 느껴지십니까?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새 일을 시작하시면 막혀있던 인생의 길이 열릴 줄 믿습니다. 말라버린 심령에도 생명의 강물이 흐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실 오늘 본문 십구 절 말씀은 장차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될 새 언약의 시작을 예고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우리는 과거 율법 중심의 신앙에서 벗어나 새 언약, 은혜 시대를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새 일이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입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나님과 멀어졌던 우리가 다시 가까이 갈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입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유일한 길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선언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 절입니다. 새 언약은 내 피로 세우는 것이라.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우리에게 천국문이 열렸고 죄의 포로였던 우리를 자유롭게 하신 새 구원의 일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새 일의 중심이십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고 이제는 과거의 상처와 죄에 얽매이지 않고 전혀 다른 삶, 은혜의 삶, 자유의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누가복음 오 장 삼십팔 절입니다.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할 것이니라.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님 안에 거해야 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주어진 새 은혜는 새로운 믿음의 그릇을 가진 자들에게 부어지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새 일을 행하신 줄 믿으십니까? 믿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과거의 실패와 상처에 얽매이지 마시고 예수님과 함께 새롭게 변화된 삶, 기쁨의 삶, 은혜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새 일은 예배자로 회복하라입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새 일은 단지 우리의 유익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 궁극적인 목적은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예배자로, 예배의 존재로 다시 서게 하시는 것입니다. 깨어진 마음이 치유되고 입술이 찬양을 회복하며 삶 전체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으로 변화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새 일의 완성입니다. 이십 절입니다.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자, 이 말씀은 하나님의 새 일이 가져올 결과와 열매를 보여줍니다. 들짐승조차 하나님을 존경하게 될 것이라 말씀합니다. 승냥이와 타조는 사막의 생존자들로 극한의 환경에서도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그런 짐승들조차 하나님의 은혜 앞에 반응하게 될 것이라는 이 표현은 하나님의 구원의 영향력이 창조세계 전체에 미친다는 상징적 선언입니다. 그러나 그 중심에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의 회복이 있습니다. 그들이 생명의 물을 얻게 되는 은혜, 즉 회복과 부흥의 풍성한 은총이 임하는 장면입니다. 이 광야의 생명수를 신약에서는 성령으로 해석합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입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실 때 우리는 구원의 회복과 부흥의 은혜를 실제로 누리게 됩니다. 여기서 존경하리라 라는 표현은 단순한 감탄이 아니라 예배 행위를 의미합니다. 모든 피조물과 만물이 하나님을 예배의 자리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로 회복될 것을 암시하고 있죠. 한 선교사님의 사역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제가 잘 알고 존경하는 아프리카 케냐에서 선교 사역을 하시는 분입니다. 그분이 섬기시는 지역에 몇 해 동안 비가 내리지 않아 사람들뿐 아니라 들짐승들도 목말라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국교회, 여러 한국교회가 도움의 손길을 보냈습니다. 우물을 파고 지하수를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어떤 기구들을 이제 공급해 주었던 것이죠. 이제는 그 마을에 생명의 물이 넉넉히 공급되어 사람들뿐만 아니라 들판의 동물들도 몰려와 같이 물을 마시며 살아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제 이 마을 들판에는 다시 초록이 피어나고 한국식 농업도 도입되어 풍성한 먹거리를 재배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모습이야말로 오늘 말씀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 절의 예언적 장면이 실제로 이루어지는 모습이 아닐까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생명의 강물은 사람을 살리고 자연을 회복시키며 모든 생명이 하나님을 찬양, 찬양하게 하는 은혜의 통로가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십일 절 말씀이 이 메시지를 선포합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새 일의 궁극적인 목적은 분명합니다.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다시 세우는 것입니다. 히브리어로 지었다라는 단어 야차르티는 토기장이가 정성껏 그릇을 빚듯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도적으로 창조하셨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우연히 만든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찬양을 위해 예배의 도구로 그분의 영광을 나타내는 존재로 지으신 것입니다. 또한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라는 표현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삶 전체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 예배로 사는 삶을 의미합니다. 예배는 선택이 아니라 존재의 목적입니다. 인간은 단순한 생명체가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창조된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도 바로 예배의 회복을 위해서입니다. 예배는 말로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삶 전체를 통한 고백과 헌신이어야 합니다. 저는 이 하나님의 구원을 교향곡에 비유하고 싶습니다. 교향곡은 오케스트라가 연주하는 길고 깊은 음악으로 보통 사악장으로 구성됩니다. 그 마지막은 모든 악기가 조화를 이루며 장엄한 영광의 피날레를 이룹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은 하나님의 구원 이야기가 예배로 완성되는 피날레입니다. 우리의 존재, 우리의 구원, 우리의 회복, 그 모든 여정이 결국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고백으로 이어져야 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존재 목적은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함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지어진 존재입니다. 혹시 내 삶이 잘, 작고 보잘것없어 보이더라도, 내가 감당하는 예배가 미약하게 느껴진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은 그 삶을 통해 영광 받으시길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입술의 고백, 삶의 순종, 공동체적 예배, 세상 속에서의 증언까지도 모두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의 교향곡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새 일을 경험한 우리는 이제 예배자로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도 그리고 앞으로도 하나님의 찬송이 되기를 소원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월이 되자 온 땅에 꽃들이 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진달래, 벚꽃 등 봄을 알리는 꽃들이 여기저기, 여기저기 활짝 피어나며 우리에게 계절의 변화를 알리고 있습니다. 삼월 중순, 아직 바람은 차가웠지만 작은 새싹들이 고개를 내밀며 봄의 시작을 알렸던 그 순간이 다시금 떠오릅니다. 그리고 불과 보름 사이 온 사방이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새 일의 증거들로 가득 찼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올해도 어김없이 새로운 일을 시작하고 계십니다. 대자연을 통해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에도 새 일을 행하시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선포하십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이 말씀이 단지 과거 이스라엘에게만 주어진 말씀이 아니라 오늘 이 예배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과거의 은혜를 감사히 기억하되 거기에 머무르지 마십시오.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십시오. 찬양의 삶, 예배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새 일을 선포하며 살아가십시오. 광야의 길을 내시고 사막의 강을 내시는 하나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의 삶 속에 놀라운 새 일을 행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와 회복의 역사가 풍성히 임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